어, 잡아달라고 부탁을 하세요. 그러고 힘을 여기까지만 세게 주려는 게 아니라 계속 왼쪽 허벅지까지 쭉, 이 자식이 <laughs>
아, 가야 돼요?
오겐 해줘야지, 오겐 해줘야지.
동휘보감.
오늘 레슨을 한번 해볼 건데 오늘은 제 제자들이 궁금해하는 거 위주로 한번 해보려고요. 자, 여기서 내가 궁금한 거 있다.
저요. 근데 눌러치는 게 뭐예요?
눌러치는 거. 자, 눌러친다는 거는 자, 손이 이게 풀려서 맞았다. 손이 뒤에서 맞았을 경우에 풀려서 맞았다라고 하고, 자, 손이 리드가 돼서 왼쪽까지 끌고 와서 손이 앞에 있죠. 이렇게 맞은 거를 눌러쳤다고 하는 거야.
네.
음.
그렇게 눌러치면 뭐가 좋아요?
눌러치면 탄도도 좀 더 앞쪽으로 나가고 뜨는 게 좀 방지가 되거든. 그럼 바람이 많이 불 때 좀 낮게 치는 게 좋겠지. 그리고 우리가 눌러치면 눌러칠수록 라이가 안 좋을 때 좀 더 날카롭게 공이 들어가서 좀 더 라이가 안 좋은 상황에서도 잘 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럼 이제 궁금한 거 다 끝났어?
저 한번 해볼래요.
너가 한번 해볼래?
네. 안녕하세요.
카메라를 너무 좋아해. <laughs> 공 한번 쳐볼까?
구독!
자, 이렇게 치는데 정윤이도 잘 끌고 오는 것 같지만 마지막에 손이 너무 풀려버려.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왼쪽에 허벅지에서 공이 맞고 싶지. 근데 지금 정윤이가 의도치 않게 손목을 막 끌고 올라해도 잘 안 되지.
네.
그래서 손목을 끌고 와줘야지라는 생각보다는 왼팔이 빨리 왼쪽 허벅지까지 와줘야지가 더 맞는 거야. 자, 그럼 우리 드릴을 한번 사용해보자. 자, 서서 자, 백스윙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만 해볼게. 자, 여기서 왼팔이 왼쪽 허벅지까지 오면 돼. 자, 다시 한번 해볼까? 같이 쭉 오니까 왼쪽 허벅지까지 오지. 자, 다시 한번 허벅지까지 왔지. 자, 이번에는 내가 좀 강하게 잡고 있을 거야. 근데 대신 몸의 힘 막 사용하지 말고 왼팔만 사용해서 가보자. 자, 시작. 오케이, 왼쪽 허벅지까지. 자, 세게 팡. 오케이. 자, 세게 팡. 자, <laughs> 팔 아프지? 자, 지금 보면은 정은이가 힘을 제일 많이 주는 구간이 어디냐면 여기까지야. 내가 잡고 있었는데 여기까지는 막 세게 당겨. 그리고 내가 힘을 조금씩 풀어주면 여기서 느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쪽 힘은 세. 이쪽까지 막 세게 세게 오는데 이쪽 구간을 가는 게 힘이 약해. 그래서 우리는 아, 이 힘이 오른쪽 발에서 끊기는 게 아니라 왼쪽 허벅지까지 밀어주는 힘이 뭔지를 인지를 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이번에 다시 또 당겨볼 건데 이번에는 여기까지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끝까지 내 목표가 왼쪽 허벅지다. 계속 힘을 주고 있어봐.
자, 왼쪽 허벅지까지. 그렇지. 계속 주는 거지. 그치? 다시 한번. 자, 쭉. 오케이. 자, 이번에, 자, 여기 잡고, 자, 스윙.
얼쑤.
오케이. 이거야. 이러니까 팔이 엄청 나가지. 이 힘을 써야 되는 거야, 골프는. 내려치는 힘, 뭐 이거 다 좋아. 근데 끌고 오는 힘이 강해야 된다는 거야. 자, 한번 해보자. 자, 연스윙 먼저 하고 나랑 같이. 자, 백스윙. 자, 왼쪽 허벅지 계속 쭉. 오케이. 자, 끝까지. 오케이. 자, 가볼게요.
하프까지예요?
어, 하프만 해볼게. 자, 백스윙, 슛. 오케이. 한번 봐볼까? 어때? 지금 손이 완전 왼쪽에서 맞았지? 지금 그래서 이 손목을 유지해서 끌고 와야지. 이거는 너무 일차원적인 거야. 손목이 빨리 풀리니까 손목을 끌고 와야지. 그게 아니라 왼팔이 왼쪽으로 밀어주는 힘을 내가 느낄 줄 알아야 헤드가 자연스럽게 뒤늦게 오는 거야. 그래서 이 힘을 써야 된다는 거지. 몇 번 하고 끝내보자. 자, 자, 백스윙 하시고, 자, 잠깐만. 자, 왼쪽 허벅지까지 계속 팔, 왼팔. 오케이, 왼팔. 오케이, 셋업 하시고. 자, 가볍게 가서 왼팔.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지화자.
그래서 정윤이가 지금 이 끌고 오는 힘이 뭔지를 정확하게 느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인분이 계시다면은 이 힘을 잘 못 느끼고 내가 느끼고 싶다면은 잡아볼래? 어, 잡아달라고 부탁을 하세요. 그러고 힘을 여기까지만 세게 주려는 게 아니라 계속 왼쪽 허벅지까지 쭉, 이 자식이 <laughs> 오겐 해줘야지, 오겐 해줘야지. 나 너무, 나, 나 잠깐 어지러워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여기까지 퉁, 퉁 쓰는 게 아니라 왼쪽 허벅지까지 지그시 갖고 오는 힘. 다시 지그시 갖고 오는 힘. 계속 갖고 오는 이 힘이 뭔지를 좀 더 느끼시면 여러분도 눌러치는 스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처방전입니다.
구독하시오.